조개구이 먹으러 왔어요. 맛있겠다. 뭐 떡볶이? 약간 치즈 떡볶이? 그런 느낌으로 주셨네.
이런 거 주는지 몰랐어.
엥?
목에 닿는 게 아니더라고.
<laughs> 오빠도 했어?
어.
오, 오, 좋아.
이거는 다 익은 거예요. 그럼 바로 이거 이 조개는 이거 먼저 올려서 이렇게 손 드신 다음에.
이거 입 벌리면 다 익은 거지? 이거 먹어요.
아, 더 익을래. 더 먹을래.
진짜? 입 벌리면 다 익은 거 아니야?
더 익히고 싶어. 어.
거의 회인데 회? 아, 뜨거워.
나도 잘라주고.
아니야. 난 먹을게요.
아, 진짜? 뜨거우니까.
응. 아, 뜨거워. 살짝 지쳤는데? 칼국수도 나왔어요. 뭐야?
불.
탄 거 아니야? <laughs> 할 수 있어?
이거를.
내가 할까? 오, 잘하는데? <laughs> 마른 거 아니냐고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게 제일 맛있어. 먹어봐. 에이, 그냥 먹어야 맛있어.
안 찍고? 아, 이럴 수가.
응, 딱 먹어요. 진짜 맛있어. 이게 제일 맛있어. 저기 너무 재밌게 잘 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오, 꽤 높다. <laughs> 어, 나도.
어, 나 저거 못하겠어. 이제는 무섭더라고.
어, 무서워.
저 구경 가자. 오.
와, 이거 재밌는 거 맞네? 지금이 썰물 때인가 보네.
저 크게 솟아있는.
저기 끝에? 어, 저게 뭐야? 저기 가보자.
그래.
저기 갈 수 있나?
오.
이건 맨발로 걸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? 조개 껍질 빌 것 같아. 바다에 왔는데 물이 없네요. <laughs> 나 갯벌 체험 진짜 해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도 못 해봤어. 지금 30년 넘게 살았는데. 나 그거 해보고 싶다고 맛조개.
그 맛조개가 쑥 올라와.
나 얘 맛조개인 줄 알았어.
얘는 뭐냐?
<laughs> 얘 그냥 몰라. 이거 뭐지? 이렇게 이런 게 되게 많네 여기. 거기 막 소금 뿌리면은 막 나오잖아. 튀어나오잖아. 그런 거 해보고 싶은데. 여기에도 있나 근데? 여기가 맛조개 구역이야? 갈매기 짱 많다. 오! 우와! 오빠! 되게 느낌이 이상하다. <laughs> 위에 갈매기가 날아다니니까 너무 느낌이 이상해. 우와.
안 가져가나?
<laughs> 가져왔어?
뭐?
어, 가져왔다! 우와! 저기 또 있네. <laughs>
야, 혼자 가고.
어, 가져왔지? <laughs> 무서워.
손 들고 있어. <laughs>
여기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<laughs> 어, 여기 소라 같은, 이거 뭐지? 고동? 이런 거 있어.
우와.
여기까지 물이 차나? 여기도 있다.
그러게. 우와.
우와. 뭔가 좋은 기운을 줄 것 같지 않아?
어.
<laughs> 왜 이렇게 돌을 탐색해? <laughs> 드디어 바닷소리가 들려. 여기 오니까. 물이 이제 들어오나 보다.
어, 들어오는 것 같은데?
미지의 동굴을. <laughs> 동굴 탐험. 들어갈 수 있어?
어.
헉? 나 좀 무서워, 근데.
내가, 우와. 안에 좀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. 볼록볼록.
근데 이게 다지?
어. 여기서 탈출할 수 있을까?
되게 깊다. 나가자. 아. <laughs> 탈출.
탈출.
<laughs> 어!
우리는 탐험했다.
고동 발견. 왕고동 발견.
오, 소금 봐.
우와.
어머, 이거 봐.
우와. 왕소금이네.
짜!
짜?
어.
나도.
짜지?
<laughs> 이런 거 주워 먹어도 돼, 우리? 우와, 나는 이거길래 되게 따뜻한 것만 되는 줄 알았거든?
응.
근데 어떻게 차가운 것만 되지? 신기하다. 응?
맛있지?
어. 이거 밀크티 왜 이렇게 맛있어? 진짜 맛있다.
아, 우리가 목마를 때 이렇게 시원한 거 먹으니까 좋다.
우와, 응. 어. 진짜 맛있다. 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꽉 채웠지?
아, 목말라.
응? 완전 초코.
그래?
응. 진짜 초코. 완전 그냥 초코. 오, 이거 멋있다. 오, 이거 진짜 멋있다. 와, 사진 진짜 잘 찍었네. 여보 잘 찍었지? 와, 물 엄청 찼다. 이러면 진짜 갯벌 안 보이겠다, 이제. 조금만 더 있으면. 예쁘다. 바다 반짝이니까. 그러면 좀 이따 나가면 파도 소리 들리겠네, 여기서.
그렇지.
와, 좋다. 집에 가려고 했는데 지금 여기가 통제돼가지고 <laughs> 9시 반은 돼야 갈 수 있대요. 여기가 물이 다 잠겼대요.
네. 놀랐어요. 그래서 카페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그럼 뭐 숙소 잡아야 되냐고 하니까 아, 그건 아니고 딱 뭐 보시더니 9시 반이면 나갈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어, 어, 어. 와, 대박이다, 진짜.
와, 깜짝 놀랐네요.
와, 진짜. 재밌는 일 되게 많다.
네, 여기서 한 2시간 좀 더 넘게 있다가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어, 대박. 아.
와, 이런 일도 있네요.
해물라면 엄청 잘 나온다. 아까 같은 식당 왔어요. 점심에 먹은 데로. 해덮밥. 해덮밥 국물도 주셨어요. 오. 음. 음.
맛있어?
음. 바다가 안 보이지만 여기는 바다예요.
보이나요?
<laughs> 하나도 안 보이지만 카메라로 안 보여.
소리.
약간 파도 살짝 보인다. 아! 깜짝이야. 무서워. 오, 오. 바닷소리 너무 좋다, 오빠. 응. <laughs> 폭죽 소리 대박. <laughs> 얘 너무, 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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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사람들이 폭죽도 터뜨렸어.
진짜. <laughs> 폭죽 구경 진짜 많이 했어, 오늘. 별도 진짜 많다, 여기. 이거 불 꺼지면 진짜 별 많이 보이겠다.
아, 여기 너무 밝아가지고.
오, 와, 너무 예쁘다. 여기 너무 낭만 넘치고 좋은데? <laughs> 이렇게 지금 길이 뚫려서 가고 있어요. 2시간 넘게 갇혀 있었어요. 3시간 갇혀 있었나? 헉, 진짜 옆에서 바닷물 찰랑여. 우와, 신기하다. 재밌는 게 반대편에서는 이제 들어오고 있고, 제부도로. 우리는 나가고. 너무 재밌다. 어떻게 이렇게 재밌는 경험을.